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 지압 슬리퍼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해요. 요 지압 슬리퍼는 이렇게 빨강, 파랑, 노랑 이렇게 볼록 나온 지압봉이 이렇게 말캉말캉하게 심어져 있어서 우리 몸을 자극을 해줘서 혈액순환을 해주거나 여러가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준다고 해서 이제 요즘 같은 계절에 지압 슬리퍼 굉장히 많이 이제 아, 사러 오시고요. 어, 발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해서 아, 발바닥에 모여져 있는 각종 경혈점만 자극을 해줘도 우리 몸의 길을 원활하게 해준다고 해서 이제 일부러들 지압 슬리퍼를 많이 사러 오시는 것 같아요. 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압 슬리퍼가 있고요. 어, 요거는 이렇게 발 앞부분에 어, 오픈할 수 있어서 본인에 맞춰서 요 찍찍이로 발부를 맞출 수 있고요. 요거는 좀 작아서 여성용이고요. 요거는 좀 딱 봐도 이렇게 커서 이렇게 남성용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앞부분을 발부 부분이 넓으신 분들은 이 스트립으로 찍찍이로 조절해서 이제 신어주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지금 발보, 어, 그 지압볼이 너무 크지 않고 너무 강하지 않아서 그냥 자잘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요거는 조금 장시간 신어주셔도 처음부터 그렇게 아, 발에 부담을 주지는 않을 것 같아서 아, 요것도 이렇게 있고요. 요건 여성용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조금 사이즈 큰 거, 요것도 남성용으로 해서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예전부터 나왔던 건데 요 부분이 이제 아주 강하고 딱딱해서 요건 처음에는 아마 <laughs> 아, 잠깐 신을 때는 괜찮은데 조금 지나면 이제 아프다고 할 정도로 어, 요렇게 아주 딱딱하고 요런 이제 지압 슬리퍼부터 여러 가지 그 제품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아, 저희 매장에서 제일 많이 찾는 거는 요게 이제 새로 나온 거. 여러 가지 지압 슬리퍼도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변화하면서 어떻게 왔을 거 아니에요. 이게 제일 요즘 제일 많이 인기 있고 발에 너무 딱딱해서 무리해서 오히려 직접 족저근막염이 생기거나 여러 가지 이제 새로운 질환이 생기는 것보다 이렇게 너무 불이, 부담을 주지 않지만 각종 경혈점을 자극을 해주는 어, 이런 지압 슬리퍼들을 신어주시면은 정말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집에서든 어, 실내에서든 사무실이든 저같이 이렇게 매장에서든 뭐 일터에서든 신어주시면은 팔을 바닥을 지, 지, 지압을 해줘서 경혈점을 자극해주면 어, 당연히 혈액순환도 좋게 하고 신진대사도 원활하게 해주겠죠. 아, 여기 요 부분에 보시면은요, 예, 요, 음, 그림에처럼 여기 보시면 여기는 뭐 이거 생식기, 예, 여기는 뭐 치질, 뭐 그 다음에 어, 여기 뭐 음, 자향결장, 여기 요 부분은 뭐 어, 방광, 요 앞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은 여기 보시면은 그 머리, 눈, 코, 그 아래는 이제 예, 눈이라고 이렇게 표시들이 다 되어져 있거든요. 여기 안에 보시면은 당연히 가운데는 용천혈, 요 보이지 않는데 요 앞부분은 용천혈까지 이렇게 다 슬리퍼에 표기가 되어 있어요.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그리고 요거는 표기는 되어 있지 않지만 그냥 우리가 누구나 다 요 가운데 부분 약간 볼록 나온 부분은 용천혈일 거고, 그 아래쪽은 이제 생식기, 그 엄지발가락 쪽은 눈, 코, 입이라는 거는 이렇게 그냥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부분을 이제 이걸 신어줌으로써 자극을 해주면 아무래도 이제 여러 가지 더 원활하게 해줘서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압 슬리퍼를 그냥 어디서든 이제 잠깐 잠깐씩 신어줌으로써 어, 각종 장기라든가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그 몸에 좋게 하는 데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요게 지압 슬리퍼에 대해서 설명드려 어, 보았습니다. 아, 요렇게 되어 있는 지압 슬리퍼를 매장에 오셔서 그냥 한번 사셔서 처음에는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신어 주시고요. 익숙해지시면 삼십 분, 그 다음에 뭐 이제 한두 시간 이제 더 익숙해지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서 있는 게 아니고 앉았다 일어났다 하잖아요, 의자에. 그래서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익숙해져서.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거 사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요 지압 슬리퍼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아, 네. 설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